나와 있는데 왕릉 안에 시설물들이 온전히 100% 남아있지는 않아요. 왕릉은 정확히 100% 남아있는데 주변의 시설물들이 좀 없어진 부분이 있어요. 연못은 왕릉의 시설물 중에 하나였어요. 연못의 규모가 좀 작다 보니까 세월이 지나면서 중간에 뭐 전쟁이나 일제강점기 뭐 이런 걸 거치면서 이렇게 뭔가의 사정으로 메워져서 한날 어디가 어딘지 못 찾아서 찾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40개 왕릉 중에서 연못이 남아있는 곳은 한 6군데 정도밖에 되지를 않아요. 그 중에서 융릉의 이 연못은 원형을 그대로 보존할 뿐만이 아니라 이름도 있어요. 원래는 이름은 없고 그냥 못을 능 방향으로부터 동방향과 신방향 사이에 물이 삭감되는 지점을 의미하는 연못을 조성했다라고 하는 근신지라고 해요. 근데 이 근신지의 특징이 있어요. 어떤 특징이 있냐면
먹었다. 사이좋게 먹어야지. 우와, 빨리 와. 빨간 고기야. 빨리 먹어. 우와. 빨간 고기가 먹었어.
권신지입니다.
여기 깊은가 봐.
누가 먹었어?
원형이네요, 원형.
에이?
용의 여의주 형상이라고 하네.
주황색이 먹었어요?
그럼 이제 용주사도 가야 되는 거야?
자,
자, 가시죠.
누가 먹었어요? 다 먹었어.